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38살 여자입니다. 살면서 저만 충격적인 상황을 겪은 줄 알았는데 여기 있는 사연들을 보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슴에 상처 하나씩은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겪은 사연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사람 일이라는 게 나 하나 잘한다고 해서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많이 노력했고 그 마음 알아주길 바랬는데 결국 등을 돌려야 하는 상황까지 발생이 되었네요. 후회는 없습니다. 뒤돌아 고개를 돌려봤자 달라지는 건 없을 거고 그렇다고 웃으면서 다시 반겨줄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남편과 제가 결혼을 하고 1년쯤 지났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그전에는 크게 간섭하는 문제는 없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막 결혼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았습니다. 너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잘 알고 있지? 3대 득자 집안이다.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겠니? 이제 결혼한 지 1년 정도 되었고 슬슬 준비해야 할 것 같아서 내가 너 이렇게 부른 거다. 나도 한 번에 딱 끝냈어. 너도 그럴 거라고 나는 믿고 있으마. 내가 널 선택한 이유가 뭔지 알아. 일단 골반 넓고 딱 봐도 아들 잘 낳을 것 같아서 우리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데려왔을 때 허락하게 된 거지. 나 때문에 떨어져 나간 여자가 한두 명이 아니야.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사람 일이라는 게 정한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니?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만들어가야 되겠지. 내가 만약 첫째가 딸이라면 나는 그냥 너를 내칠 거고 다른 며느리 들일 거다. 그렇게 해서라도 나는 무조건 아들 만들 거니까 우리 집안에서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아들 낳거라, 알겠지? 어머님 그건 너무 억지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매몰치하게 내칠 수가 있어요? 단 한 번도 저에게 이런 말 한 적 없으시다가 결혼하고 나서 이런 조건을 말씀하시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저에게는 선택권이라는 게 전혀 없는 거잖아요. 딸 낳으면 그냥 내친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차라리 이럴 거면 임신하기 전에 이혼하는 게 좋겠네요. 엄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랬죠? 진짜 인연 끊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기야 가자 이런 말 들을 필요 없어. 딸이건 아들이건 뭔 상관이야. 서로 좋으면 그만인 거지. 남편이 저를 일으켜 세우고 밖으로 끌고 가고 있는데 어머님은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셨어요. 어머님의 마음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딸 낳으면 내친다는 건 너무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자기 엄마의 행동 때문에 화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고 저한테 미안하다며 괜히 낳았다고 기분 상해하고 있었어요. 자기 엄마의 행동들이 너무 싫다고 짜증을 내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동안 만나왔던 여자들 모두 어머님의 행동 때문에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쳐 나왔기 때문이죠. 결혼하기 전에 어떻게든 남편과 헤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님이 처음에 딱 봤을 때 모든 게 마음에 들어야 했었는데 집안 내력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았어요.
자기가 정한 기준에 들어와야 결혼을 하게 되었던 거고 제가 어머님이 생각한 기준에 모든 걸 만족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들이 기준에 도달한 것 같았습니다. 아빠는 사업을 하셨고 저는 은행 직원이었어요. 시댁보다 재산은 많진 않지만 저희도 여유있게 살 정도는 되거든요. 그렇게 1년이 지난 시점에 어머님의 돌발 제안에 고민이 상당히 많아 진저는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었고 남편은 신경 쓰지 말라며 제 기분 풀어주려고 분위기 좋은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렇게 한참 동안 바깥바람을 쐬고 집으로 돌아왔고 어머님을 혼자 남겨두고 자리에서 일어난 게 계속해서 신경에 거슬렸습니다. 하지만 며칠 동안 어머님은 단 한 번도 전화나 연락을 주신 적이 없었어요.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려야 하는 게 맞는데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괜히 쓴소리 듣게 될까봐 꺼려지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매일 자기가 알아서 한다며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그게 잘 되나요? 서로 좋게 좋게 해야 오랜 기간 감정 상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보다 어른이시고 자리에서 먼저 일어나 가버린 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기분 좀 풀어드릴 만한 선물이 있는지 백화점에서 물건을 보고 있는데 어딘가에서 어머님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주위를 돌아보던 도중 반대편에서 어머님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참에 옷 하나 사드려야겠다 생각하며 가까이 다가가는데 지인분들과 서로 대화하는 내용을 듣는 순간 너무나 큰 충격에 두근거리는 가슴 부여잡고 백화점을 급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럴 때 며느리가 지혜롭게 대처했어야 지극을 또 따라가면 아들이랑 인연을 끊게 만들겠다는 행동으로 밖에 안 보이잖아. 나 같으면 머리채 잡고 흔들어 버렸을 거야. 어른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며느리가 먼저 일어나 너 성격 많이 죽었다. 옛날 같았으면 그런 모습에 엄청 난리쳤을 텐데 우리 아들이 사랑한다잖아. 아들만 낳아준다면 그 정도 개념 없는 행동에 있어도 넘어갈 수 있지. 딱 봐도 몸이 아들 낳을 몸이야. 내가 촉이 좋잖아. 생긴 건 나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봐줄만해. 엉덩이도 퐁퐁 마지막 한 게 아들 낳을 체형이다라고. 그런데 만약 딸이라는 말 듣는 순간 그냥 바로 내칠 거야. 우리 집안들 끊기게 할 순 없잖아. 필요가 없는 존재는 바로 폐기 처분해야 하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임신할 때까지 그냥 두고 보고 있게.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전화 안 한 거 알아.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감정을 쌓아놓고 있는 거야. 그래야 나중에 폭발시켰을 때 제대로 된 감정이 올라올 수 있지. 내 성격 다들 알지. 딸만 낳아봐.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어머님의 말에 엄청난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무서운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무난한 결혼 생활을 꿈꾸기란 어려울 거라 생각했어요.
차를 타고 백화점에서 빠져나와 한쪽에 차를 세우고 빠르게 뛰는 심장을 진정시키려 노력했지만 어머님의 목소리와 차갑게 변해있는 얼굴은 저에게 엄청난 공포를 심어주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하고 잘한다고 한들 아들같이 못하면 아무 소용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눈에 뻔히 보이는 결과에 결혼 생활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지 앞이 막막했어요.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는 온통 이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걱정뿐이었고 두려움이 너무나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도 눈치가 상당히 빨랐던 남편은 제 표정을 보자마자 눈치채고 무슨 말 못할 고민이 있냐? 너 괜찮으니? 자기한테 모두 털어놓으라고 얘기했지만 사랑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혼 얘기를 꺼내기가 너무 힘이 들었어요. 결국 별일 아니라고 말은 했지만 제 감정이 쉽게 가라앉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어머님께 전화가 올려왔고 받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다가 결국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화기에서 들린 말은 아기 소식은 아직 없냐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서 전화했다며 최대한 빨리 임신 소식을 듣고 싶다는 말이었습니다. 어색한 웃음으로 계획하고 있으니 걱정 말라고 얘기하자 그 다음 용건은 없으셨는지 바로 전화를 끊으셨고 이런 고민들에 대해서 엄마에게 전부 털어놓게 되었어요. 제가 행복하게 결혼 생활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떠나보내셨는데 엄마에게 이런 말들을 해야 한다는 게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한평생 저를 위해 삶을 희생해 오신 분이셨는데 시댁 집안과의 문제로 행복해하지 않는 목소리가 걱정이 많이 되셨는지 주말에 한번 올라오겠다며 오래간만에 사위 얼굴도 보고 싶다고 시간을 계획하셨고 때마침 남편과 저는 아무런 약속도 없어서 주말에 약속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요일 저녁 아빠에게 전화 한 통이 왔어요. 바쁘게 은행 일을 하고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받지 못했고 그날따라 손님이 많아서 여유가 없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 화장실 갈 수 있는 시간이 생겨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면서 핸드폰을 봤는데 전화는 아빠에게 수십 통이나 와 있었고 남편에게도 수십 통의 전화와 문자가 찍혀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아 불안한 마음에 핸드폰을 열어 확인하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엄마가 췌장암 사기 판정을 받으셨고 벌써 다른 부위에도 전이 되어 있는 상태라 얼마 버티지 못한다며 처방해줄 수 있는 건 진통제뿐이라는 충격적인 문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빠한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아 남편에게 전화를 하니 병원 위치를 알려줬고 남편은 벌써 병원에 도착해 있었네요. 저는 은행에 제 상황을 전달한 뒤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어요. 도착해서 의사와 만나봤지만 항암 치료는 무의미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며 처방해준 약으로 어느 정도 기간을 늘릴 수는 있지만 그 기간조차 짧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리를 해 나가야 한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주말에 저희 집에 와서 맛있는 음식이라도 해주려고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쓰러지게 되셨고 상인분들 도움으로 급하게 응급실에 실려가게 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뒤이어 도착하게 된 거였죠.
의사의 말로는 췌장암이라는 게 대부분 초기에 발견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지만 보통 췌장암 사기면 그래도 통증이 심했을 텐데 그걸 참고 계셨다는 게 대단하다며 엄마가 이렇게까지 되었다는 거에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계속해서 구토 증상을 보였고 의사는 암세포가 췌장의 제 기능을 못하게 하여 이상이 생기면서 발생이 되는 증상이라며 기능이 거의 정지된 췌장에게 뇌가 반복적으로 효소를 분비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과정에서 구토 증상을 일으키는 거라며 안타까워하고 있었어요. 방사선은 무의미했기 때문에 약을 처방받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누워있는 엄마를 보곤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건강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갑자기 이런 상황이 오게 되니 앞이 캄캄했고 앞으로 엄마 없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너무 무서웠어요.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은 얼마 남지 않았고 정해진 기간 동안 엄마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어 직장인은 사정을 얘기한 뒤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빠는 워낙 바쁘셨기 때문에 제대로 시간을 낼 수가 없었어요. 상황이라는 게 마음처럼 되지 않잖아요. 아빠도 엄마 곁에 있어주고 싶어 했지만 아빠 손에 달려있는 직원들과 거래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인 시간을 쓸 수 없었습니다. 제가 엄마 옆에 있어서 그나마 안심을 한 것 같았어요. 엄마는 한동안 저희 집에서 머물기로 했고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하지 못했던 말들과 엄마와의 진지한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고 보니 성인이 된 이후로 엄마와 단둘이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 그동안 그런 시간을 보내지 못했을까요? 나 살기 바빠서 엄마와의 시간을 보낼 수 없었다는 건 지금 생각해보니까 핑계에 불과했어요. 항상 저는 엄마에게 제 고민거리를 털어놓거나 필요할 때만 찾았지만 엄마는 항상 그 자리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고 나쁜 딸 불효자처럼 느껴졌습니다. 엄마는 그런 제 감정도 알고 있었던지 힘없는 웃음으로 제 얼굴을 만져주셨고 항상 저에게 기운내라며 우리 딸이 최고라는 말만 해주셨네요. 엄마가 저희 집에서 지내기 시작하는 기간 동안 남편도 집에 일찍 들어왔죠. 고 최대한 많은 부분들을 신경 써주려고 노력했어요. 그런 모습들에 정말 고마웠고 앞으로도 남편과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제일 먼저 일찍 일어나 아침을 차렸고 셋이서 간단한 식사를 한 다음 바깥바람 좀 쐬고 싶다는 엄마의 말에 그릇을 정리하고 남편이 설거지를 해주는 동안 저는 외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엄마는 사위 설거지 시키는 게 마음에 걸렸는지 자기가 도와주겠다며 서로 얘기하고 있는데 차라리 제가 하겠다고 말을 하는 순간 초인종 소리가 들렸고 인터폰을 보니 시어머니가 아침 일찍 말도 안 하시고 오셨어요. 그래서 현관문을 열어드렸고 들어오시면서 아직도 소식이 없냐는 말부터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걸어오시다가 남편의 모습을 보는 순간 갑자기 저희 엄마 얼굴에 따귀를 올려 붙이셨고 너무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에 아무런 대처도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비명을 지르며 어머님한테 뭐 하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고 남편도 마찬가지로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서 있을 힘조차 없어서 겨우 일어나 있는 엄마에게 시어머니가 따귀를 붙인 건 다름 아닌 자기 아들 설거지 시켰다는 이유였네요. 우리 아들 내가 여태까지 키우면서 단 한 번도 설거지 시켜본 적 없었는데 감히 우리 아들한테 고무장갑을 끼게 만들어 자기 아들 아니라고 막대하는 거야. 뭐야, 어디서 3대 독자 양반 집안 아들에게 고무장갑을 끼워. 너희들 제정신이야. 보자 보자 하니까 새아가 너 아주 막 나가는구나. 남자들은 주방에 발도 들이면 안 되는 거 몰라 오냐오냐 해줬더니만 우리 아들을 그동안 부려먹고 있었던 거지? 세상 떠날 날이 얼마나 남았다. 그 사이 설거지까지 시키는 거예요. 생각이 없는 거 맞죠? 지금 제정신으로 시킨 거 아니죠? 이제 막 정신도 오락가락하세요. 지금 이 상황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 할 문제인데 우리 아들에게 시켰으니 자식 잘못 키운 부모가 맞아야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듣자 듣자 하니까 우리 엄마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고 지금 그게 할 말이에요. 그런 어머님은 얼마나 잘나셨길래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 몸 상태가 어떤지 뻔히 알고 계시면서 감히 손을 날려요. 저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겠네요. 어머님도 어디 한번 당해보세요. 오늘 어머님과의 인연은 여기서 끝낼 거니 그런 줄 알아요. 저는 어머님한테 달려들었고 엄마는 하지 말라며 저를 붙잡고 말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눈이 돌아버린 상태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엄마가 갑작스럽게 너무 큰 충격을 받았는지 쓰러지게 되셨고 남편이 엄마를 급하게 차에 태우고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점점 더 상황은 좋지 않았어요. 결국 엄마는 병원에서 누워 계셔야만 할 정도로 상태는 더욱 더 나빠졌습니다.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는데도 병원에는 찾아오지도 않으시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너무 화가 났고 전화를 걸어보니 집으로 도망친 상태였습니다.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행동에 고소한다며 난리를 치기 시작하다 엄마는 제 목소리에 눈을 뜨셨고 저를 진정시키려고 몸을 일으키려는 모습을 보이셨어요. 엄마가 우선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며 끊게 되었고 흥분된 감정을 가라앉으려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빠한테 전화해서 일도 중요하지만 엄마가 위태로운 것 같으니 당분간 일을 쉬고 엄마 옆에 있어주라며 부탁을 했어요. 아빠도 엄마의 상태가 더 나빠졌다는 말에 당장 서울로 올라오겠다며 전화를 끊었고 남편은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어머님과 싸우는 소리 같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한테 전화를 바꿔보라고 하셨는지 저에게 다가와 전화를 바꿔주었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너 임신이 안 된다며 몇 번 시도했는데도 아직도 소식이 없는 거야. 너 설마 불임은 아니지? 산부인과에서 검사해봤니? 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 불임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 임신 계획을 할 수 없잖아요. 저희 엄마가 하루하루 위태로운 상태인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뭐든지 순서가 있다고요?
그리고 몇 번 시도했어도 임신이 쉽게 되는 것도 아닌데 너무 붙이지 마세요. 때 되면 알아서 아기 낳겠죠. 더 이상 이런 문제로 전화하지 마세요. 남편과 제가 알아서 계획하고 준비할 거고 아들을 낳건 딸을 낳건 어머님 얼굴 볼 생각 전혀 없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희 가족에게 한 번만 더 간섭하신다면 그땐 정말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며 고개를 떨구고 있었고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남편 입장에서도 정말 힘들 것 같아 한숨만 나오고 있었어요. 아빠는 늦은 저녁 병원에 도착하셔서 저와 남편은 집으로 돌아갔고 널 부러진 집 정리한 후 그동안 쌓였던 피로 때문인지 너무 피곤해서 저도 모르게 잠시 누워있으려고 함께 몇 시간을 잔 건지 눈을 떴을 때 늦은 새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자고 일어나니 정신적으로 맑아졌고 마음도 어느 정도 진정이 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남편이 옆에 없길래 불러봤지만 아무런 대답도 없어 거실로 나왔는데 베란다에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고 꽤 심각한 얼굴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대화를 하고 있는 건지 잘 들리지 않아 새벽에 통화하는 게 수상해 보여 커튼 뒤로 조심히 숨었고 듣게 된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왜 이렇게 상황을 어렵게 만들어요? 제발 시간을 좀 주고 기다려보자고요. 저도 노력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걸 어떡해요? 임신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산부인과에서도 건강하다고 했어요. 틈나는 대로 시도는 해볼게요. 아들이 아니면 그때 이혼하면 되죠. 제가 언제 엄마 말 안 들은 적 있어요. 저도 내 끊기는 거 싫은 거 잘 알잖아요. 이혼 안 하겠다고 해도 소송 걸고 위자료 좀 지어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요. 우리가 돈도 없는 것도 아니고 돈이면 다 되는 거 몰라요. 이번엔 호텔에서 바로 만나라고요. 에이 그럼 일단 만나자고 해봐요. 얼굴 한번 보게요. 내일 모레 시간 괜찮아요. 야근이라고 하면 되죠. 어차피 지금 정신없어서 의심조차 못해요. 걔가 만약에 아들 임신하게 되면 그때 이혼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때 결정하자고요. 제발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대화 내용이 저에게 엄청난 충격을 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이중적인 얼굴로 다른 상황을 계획하고 있었고 제가 만약 딸을 낳게 되면 이혼까지 하게 될 거라는 걸 어머님과 벌써 말이 오고 간 상태였습니다. 남편도 처음부터 저에게 접근한 이유를 알 수 있었고 제가 딸을 낳게 되면 무참히 버려질 거라는 걸 알게 된 순간 절대 용서할 수 없었어요. 이 모든 게 연기였다는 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네요. 저는 조심스럽게 안방으로 들어와 자는 척을 했고 뒤이어 들어온 남편은 저를 껴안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임신 계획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세차게 몸을 돌려 완강히 거부를 했고 그런 모습에 기분이 상했는지 뭐라고 궁시렁거리며 밖으로 나갔고 저는 함께 있는 것조차 끔찍하고 싫어서 병원으로 가려고 거실로 나오니 화들짝 놀라며 제 눈치를 살피고 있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현관을 나서 병원으로 향했고 병실문을 열었을 때 아빠는 엄마 옆에서 누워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엄마 옆으로 와서 이런 문제들에 대해 고민을 나누고 싶었지만 곧 있으면 세상 떠나시는 엄마한테 걱정 끼쳐드리고 싶지 않아 눈물만 훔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엄마가 숨을 헐떡이기 시작했고 경련을 일으키는 모습에 당황해서 급하게 간호사를 부르자 방직의사가 엄마에게 심폐소생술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너무 무서웠고 저희는 뒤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침대가 흔들리기 시작하자 무언가 떨어졌고 다가가 주워보니 엄마가 간직하고 있었던 것 같은 수첩이었습니다. 저는 수첩을 품에 안으며 마지막 한마디라도 엄마와 대화를 해보고 싶어 깨어나길 바랐지만 작별 인사하지 못하고 엄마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엄마를 품에 껴안고 제발 떠나지 말아달라고 애원했지만 엄마는 눈을 감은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장례가 진행이 되었고 엄마의 영정사진을 보며 새벽에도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늦은 새벽 조용한 장례식장에서 엄마 영정사진을 보며 단둘이 앉아 마음속으로 대화를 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엄마가 임종 직전 떨어뜨린 수첩 하나가 생각이 났고 가방에서 수첩을 꺼내 읽어 내려가는 순간 엄청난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빠가 시어머니와 함께 통화를 하고 있었고 그 내용을 전부 듣고 있던 엄마는 아빠가 없는 틈을 타 수첩에 제가 이 모든 상황을 알 수 있게 내용을 적어 내려갔던 거였어요. 도저히 믿을 수 없었고 돈이 자식까지 버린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시모는 아빠에게 꽤 많은 돈을 지불한 상태였어요. 알고 보니 아빠 사업이 조금 힘들어진 상태였고 금전적으로 필요했는데 때마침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던 거였죠. 그리고 시어머니는 아빠에게 남편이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만나고 있는 여자들 중 아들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 그때 조용히 떠나라는 말이었고 아빠는 알겠다며 돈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대부분의 아빠라면 자기 딸이 이런 취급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무벌 대발해야 하는 게 맞는 건데 돈이 뭐길래 자기가 다른 여자들을 만나는 걸 흔쾌히 허락했다는 자체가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제 손은 부들부들 떨렸고 아빠와 남편 시모 모두가 한통속이었다는 거와 제 편은 아무도 없었다는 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엄마는 그런 통화 내용을 옆에서 들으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제가 이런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기록해둔 내용에 너무 고마웠고 화장실에 다녀온 아빠가 엄마 영정사진을 보며 오열하고 있는 가식적인 모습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내 아빠는 맞긴 한 거야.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들을 숨길 수 있는 거예요? 나보다 돈이 우선인 거예요.
내가 임신이 안 돼서 돈줄이 끊길까봐 그렇게 걱정이 됐어요. 딸이면 내 처지니까 돈을 먼저 받은 거냐고요. 내가 아들인지 딸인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사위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걸 동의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빠가 할 짓이야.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빠는 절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너가 무슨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어떻게 엄마가 쳐다보고 있는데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지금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영정사진에 있는 엄마 안 보여요. 이거 봐봐. 어머님이랑 통화할 때 엄마가 전부 기록해둔 내용이야. 수첩에 전부 적어놨다고요. 그렇잖아도 남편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지. 아주 셋 다 짜고 치며 임신 안 된다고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다니 정말 소름 끼치네요. 아빠와의 인연도 오늘부로 끝낼 거니까 그런 줄 알아요. 결국 아빠는 모든 사실이 들통나자 저에게 미안하다며 돈이 급했다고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 사위가 다른 여자들을 만나는 부분에 대해서 허용을 했고 알고 보니 다른 여자들이 아들을 낳을 시 물러나겠다는 각서까지 작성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벌써 시어머니한테 많은 돈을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아침이 밝고 남편은 시어머니와 함께 장례식장을 찾았고 저는 남편의 얼굴에 따귀를 올려붙이고 이혼하자며 시어머니와 함께 대화했던 내용을 전부 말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그럴 수도 있는 거라며 시키는 대로 빨리빨리 하지 않은 제 잘못이라고 저를 탓하고 있었어요. 저는 시어머니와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더 웃긴 게 별 문제 없다는 듯 이혼을 해주었습니다. 저 말고도 다른 여자 많다며 그제서야 남편은 본색을 드러내었고 결국 모든 상황은 끝이 나고 말았어요. 아빠는 저에게 씻지 못할 아픔을 남겨둔 점에 대해 죄책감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자꾸 엄마가 자기 옆에 나타난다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술에 의지한 채 살아갔었고 결국 술의 인생이 마무리되는 결과까지 가지고 오게 되었네요. 하늘에 있는 엄마가 모두를 용서할 수 없었는지 남편은 저와 이혼을 하고 다른 가족들과 상견례를 하려고 가는 도중 속도를 줄이지 않고 신호위반하던 덤프트럭과 부딪히게 되면서 남편과 시어머니 둘 다 중태에 빠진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어요. 믿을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이 되었지만 자신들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벌을 받은 것 같네요. 아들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선대 독자라 뒤가 끊기면 안 된다지만 본처가 앞에 있는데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다니는 걸 허용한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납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대를 이어야 한다는 것도 이해되지 않고요. 그동안 임신하려고 몇 번 계획을 했었는데 임신이 되지 않았다는 건 정말 하늘이 도운 것 같아요. 결국 부모님을 모두 잃게 되었지만 지금 현재 저는 잘 살고 있습니다. 아픈 마음 여러분들이 위로해준다면 앞으로 더 잘 살아갈 수 있을 힘이 될 것 같네요. 제 사연 들어주신 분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